9월 7일 수요일 날마다 주께로입니다. 오늘은 베드로후서 1장 5절부터 11절 말씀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생명과 경건에 이르게 하는 모든 것을 당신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3절에 보게 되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경건한 삶과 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 수가 있을까요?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분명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 신적 성품을 받은 자이고 또 그 성품에 참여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알아가는 것을 통해서 실제로 그분이 주신 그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1번 보시면 본문의 신적인 성품은 무엇입니까? 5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신적 성품, 또 하나님의 성품은 믿음과 덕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우애와 사랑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성품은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이끌어가고 우리로 그 하나님의 생명과 경건에 참여하게 만듭니다. 2번 보시면 신적 성품이 신자에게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8절 보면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신적 성품을 주신 이유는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신적 성품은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과 그 관계를 추구하게 만들고 그 영적으로 게으른 삶을 살지 않도록 만들고 하나님을 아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데 그 결과 열매 없는 자로 드러나지 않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자라면은 꼭 열매를 맺어야 하지 않습니까? 어떤 신자는 열매를 맺기도 하고 또 어떤 신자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신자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모든 신자는 다 열매를 맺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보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열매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 바로 이 신적 성품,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신자는 그 성품을 소유하였기에 그 성품에 참여하도록 힘써 나아갑니다. 그래서 3번 보게 되면 베드로는 신자들에게 힘써 무엇을 굳게 하라고 권면합니까? 10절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하였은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신적 성품, 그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부름을 받은 그 부르심에 굳게 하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신자에게 필요한 것, 그 신자의 덕목을 잘 갖추는 삶은 그 하나님의 성품을 계속 훈련하는 것입니다. 4번 보시면 신적 성품을 다시 읽어보고 각각의 성품들에 대해서 묵상해 봅시다. 위에서 읽었기 때문에 다시 읽지는 않겠습니다만 사실 이 모든 성품은 다 각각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로 또 유기적으로 연결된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을 시작으로 해서 사랑으로 마무리되는 자연스러운 그리스도인들의 그 성장 단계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반드시 이 순서대로 자라나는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조금 더 또 한 스푼씩 더해가는 그 신앙의 여정, 부족한 것에서 더 풍성한 것으로, 약한 것에서 더 단단한 것으로, 또 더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더해가는 우리 신앙의 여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신적 성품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은 더욱 풍성해집니다. 어느 날 구원을 받았고 모든 것이 한순간에 변한, 극적으로 모든 것이 바뀌어져 있는 구원, 눈 뜨면 천국에 가 있는 구원, 이것도 물론 말할 수 없이 큰 은혜이지요. 그러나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 구원의 풍성함을 얼마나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에게 당신의 성품을 주셔서 그 성품이 자라나게 하시고 그 성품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때로는 그 성품의 가치를 알게 하는 그런 시간들을 겪게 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그 풍성함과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과 경건을 알게 하셨습니다. 생명은 육체적 한계를 넘어서는 그 영원한 생명이고, 경건은 이 땅의 삶에서 우리가 통과해야 될 삶의 전반적인 제반 훈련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생명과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성품을 주셨기에 오늘도 힘써 그 성품에 참여하는 삶, 나의 자아와 나의 이기심과 나의 죄악을 버리고 그 택하심에 굳게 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서 결국 사랑으로 열매 맺을 수 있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